오늘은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고자 합니다. 한 달간의 안식월을 보내고 이제 강단에 서게 되었습니다. 주일로 치면 두 주일을 쉬었습니다. 복귀를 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참 이 강단을 설 수 있다는 것, 목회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복귀하면서 느끼는 감동이 참 여러분들을 만나서 너무 반갑다, 그리고 너무 보고 싶었다 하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저 보고 싶으셨습니까? 짜고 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고명환 씨의 책과 강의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 고명환 씨는 원래 개그맨입니다. 인기도 많이 얻고 한때 돈도 많이 벌었다고 합니다. 밤낮 쉬지 않고 열심히 돈을 벌고 그래서 서울에서 집도 사고 인기도 얻게 됐는데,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교통사고를 크게 당했어요. 응급실에 누워있는데 의사가 하는 말이 이제 한 며칠 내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가족들을 불러서 인사도 나누고 유언도 남겨라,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얼마나 황망했겠습니까? 근데 그제서야 그렇게 바쁘게 살아온 인생에 정신이 번뜩 들었다고 합니다. 죽음 앞에서 문득 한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했다고 합니다. 나는 과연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을 살았는가? 그는 그동안 다른 개그맨들처럼 성공을 위해서 달렸습니다. 유재석처럼 되고 싶었고 유명해지고 싶었고 돈을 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밤낮 쉼없이 달려갔는데 갑자기 사고를 당하고 보니까 전혀 다른 방향에서 자신을 보게 된 거죠. 유재석만큼 유명해지고 돈도 벌었는가라는 질문이 아니라 내가 이 땅에 와서 과연 마땅한 삶을 살고 가는가? 유재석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고명환으로서의 삶을 제대로 살았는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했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 한 달의 안식월 기간 동안 고민한 것이 바로 오늘의 설교 제목입니다. 나는 청복교회 담임 목사로서 마땅히 살아야 될 삶, 마땅히 감당해야 될 사명을 감당했는가? 왜냐하면 지난 7년 동안 굉장히 바쁘고 분주하게 사역을 했습니다. 근데 그 수고와 애씀이 과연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도 받을만 했는가? 하나님 앞에서도 마땅한 삶을 살았는가? 그 질문을 하게 된 거죠. 그런 질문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제게 묵상하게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달란트 비유죠. 그동안 다른 본문을 설교하면서 이 달란트 비유를 인용하기도 하고 해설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직접적으로 이 본문 하나를 가지고 한 편의 설교를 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비유가 기록된 마태복음 25장은 종말론적인 맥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전문맥을 보면 열 처녀 비유가 나옵니다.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교훈을 주고요. 그리고 이어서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깨어 있을 뿐만 아니라 주인이 우리에게 맡긴 것을 어떻게 간수하고 활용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는 거예요. 14절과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여기 보면 주인이 타국으로 출타를 합니다. 오랜 기간의 출타였기 때문에 자기 소유를 종들에게 맡기는 것 같아요. 각각 그 재능대로 맡깁니다. 그리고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이제 관리하고 경영하게 합니다. 나중에 다시 돌아와서 그 맡긴 것에 대해서 이제 주인의 기준에서 잘 관리하고 마땅히 살았고 마땅히 그것을 감당을 했는지를 이제 판단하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맡겨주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생명이든 또 재정이든 시간이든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 맡겨주시고 부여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다시 물으시고 평가하실 거예요. 그것을 맡기신 주인의 의도에 맞게 합당하게 잘 간수하고 관리하고 감당하며 살아왔는지 그걸 우리에게 물으실 거예요. 여러분, 같은 질문 여러분 자신에게 던져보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주님이 여러분에게 부여하신 생명, 물질, 시간, 지식, 재능을 주신 분의 의도와 목적에 맞게 합당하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은 주의 백성으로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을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을 위해 필요한 것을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요, 청직이라는 정체성을 가져야 합니다. 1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청직이라는 정체성. 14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주인이 타국으로 가면서 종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자기 소유를 맡깁니다. 여러분, 맡긴다는 것은 소유권을 넘긴다는 것이 아니죠. 주인 대신에 잠시 맡아서 경영하고 관리할 권한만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맡겨진 것은 여전히 주인의 소유입니다. 맡은 자들은 청지기일 뿐입니다. 그 정체성을 잘 유지를 해야 되죠. 그래야 주인의 의도에 맞게 그 모든 것들을 관리하고 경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서 우리 삶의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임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로마서 11장 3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 보면 만물이 주님에게서 나온대요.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결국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것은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청지기요 관리인일 뿐입니다. 이 청지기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되는 거죠. 그때 이 모든 것을 맡기신 하나님 앞에 마땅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마땅한 삶을 살아갈 때 필요한 것은요, 청지기라는 자기 정체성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자꾸 모든 것이 내 손에 있으면요, 모든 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내 몸, 내 재능, 내 물질, 모든 것이 내 것인 양 생각합니다. 근데 성경은 자꾸 말합니다. 그것은 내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것이다. 잠시 맡겨둔 것이라. 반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다가요, 문득 내가 청지기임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언제 깨닫게 됩니까? 잃었을 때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건강을 잃어보면 몸이 내 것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돈을 잃어보면 이 재정도 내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을 잃어보면요, 사람 생명 또한 또 사람의 모든 것 또한 내 손 안에 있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청지기일 뿐인 거죠. 그제서야 비로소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살아야 될 삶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은요, 우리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각각 재능대로 맡기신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 또 어떤 사람에게는 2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1달란트 차등해서 두어 맡깁니다. 각각 재능대로 맡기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종들 중에 보면 양떼를 잘 돌볼 수 있는 사람에게는 무엇을 맡기겠습니까? 양떼를 맡길 거고, 또 농사에 재능이 있고 잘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포도원이 있으면 포도원을 맡길 것이고, 또 장사에 재능이 있는 사람에게는 물건이나 물품을 맡길 거예요. 각각 재능대로 맡깁니다. 물론 맡긴 것의 총 가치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인 입장에서는 똑같아요. 어차피 준 것이 아니라 맡긴 것이기 때문에요. 주인 입장에서 똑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가진 것은 요 정도고 저 사람이 가진 것은 이만큼이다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달란트의 크기를 신경 씁니다. 근데 주인 입장에서는요, 소유권을 준 게 아니잖아요. 소유권을 줬다면 크다 작다 말할 수 있지만 관리권, 청지기권만 줬기 때문에 크기는 문제가 아닌 거죠. 그 맡긴 모든 것을 주인의 의도와 목적에 맞게 사용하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청지기 된 우리로서는요, 서로 비교하거나 판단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도 한번 설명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가에게 있어서 붓과 물감은 좋은 선물입니다. 그러나 음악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붓과 물감은 쓸모가 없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요, 음악가에게 있어서 피아노와 악기는 멋진 선물입니다. 그러나 화가에게는 악기가 짐에 불과하죠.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각각 재능대로 쓰임을 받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은요, 비교 불가의 인생을 우리에게 부여주셨습니다. 더 멋진 청지기, 더 못난 청지기는 없습니다. 더 큰 종, 더 작은 종은 없습니다. 어차피 주인만 있고요, 나머지 모두는 청지기며 종인 거예요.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보내면서 든 생각이 있습니다. 이 청지기 의식이 목회자 된 저와 또 우리 모든 성도의 초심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 교회에서 연차가 쌓이니까 교회를 좀 잘 알게 됩니다. 또 무엇을 하면 되고 안 하면 안 되는지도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자꾸 드는 생각이 주인의식이에요. 내 것 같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섬길 때는 주인의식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청지기 의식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청지기입니다. 주님이 부여하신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각자 다른 인생을 주셨지만 내 것이 아니라는 점에서 우리 모두는 똑같은 출발선상에 있습니다. 비교하지 마십시오. 조금 낫다고 우쭐할 필요도 없고요, 좀 부족하다고 낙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길을 가며 청지기의 마음, 이 초심을 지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청지기로 살아갑시다.
여러분, 어깨를 좀 펴십시오. 좀 뭔가 많이 가졌다고 생각해도 그럴 필요 없고요. 없어도 우쭐할 필요 없습니다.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청지기로서 충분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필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필요해요. 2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24절과 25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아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에게 원망하듯이 말합니다. 당신은 굳은 사람입니다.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시려고 하는 분입니다. 주인에 대한 원망이 가득하지요. 비유 속에서 보면 이해도 됩니다. 어떤 사람한테는 5달란트를 주고요, 또 다른 사람한테 2달란트 줬습니다. 그러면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어떻게 기대하겠습니까? 아, 나는 한 3달란트는 받지 않을까? 아니면 좀 자기를 좀 착각하는 사람이면 나는 10달란트면 충분하겠는데. 근데 주인이 몇 달란트 줬어요? 한 달란트 준 거예요. 주인은 인색한 사람이고 굳은 사람이에요. 이 비유에서 주인을 하나님이라고 생각한다면요, 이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신이 가득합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많은 걸 주셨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에게 돈도 주고 머리도 주고 또 백도 주고 다 줬는데 심지어 그렇게 주고도 얼굴도 잘생긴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주위에 그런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부럽습니까? 안 부럽습니까? 부럽습니다. 예. 근데 이제 우리 자신을 보는 거죠. 왜 다른 사람에게는 이렇게 많은 멀티로 다 주셨는데 하나님 왜 저에게는 한 가지도 제대로 주신 것이 없습니까? 하나님은 인색한 분이 아닙니까? 왜 나에게는 제대로 한 가지 주시지도 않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신을 말하고 봉사를 말씀하십니까? 심지도 않으셨는데 저에게 거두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구원시켜 주신 건 감사한데 천국에서 뵙겠습니다. 지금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원망과 불신이 가득합니다. 자신의 인생에 일어난 몇 가지 사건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단하고 선을 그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결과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마땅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그 삶이 온전할 수가 없는 거죠.
구약에 보면 호세아 선지자가 나옵니다. 이 호세아 선지자가요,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이유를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합니다. 호세아서 4장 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호세아 선지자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심판대 앞에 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을 때, 또 하나님을 알아나가는 것에서 성장하지 못할 때 우리는 주님 앞에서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고 원망합니다. 오늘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하나님, 당신은 내 인생에서 인색한 분이셨습니다. 항상 부족하셨습니다. 때로는 고난을 주셨습니다. 내 인생에 좋은 것을 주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인생을 살아가니까 얼마나 두렵습니까? 희망이 아니라 죽지 못해 사는 거죠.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나고 있습니까? 아니면 혹시 영적인 게으름에 파묻혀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을 멈추고 포기하고 있지는 않으세요? 스카펙이라는 심리학자가 아담과 하와가 뱀에게 유혹당한 것은 게으름 때문이다라고 좀 다소 좀 우스개처럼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단이 유혹한 말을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았더라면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사단이 지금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조금씩 다 비틀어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금만 더 생각해서 하나님이 과연 그런 분인가? 하나님이 정말 그런 말씀하셨던가? 조금만 더 생각했더라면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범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 핵심에는 뭐가 있다고요? 생각의 게으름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알기 위해서 애쓰지 않은 거죠. 오늘 비유를 다시 생각하면요, 만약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자기의 고민, 왜 나한테는 한 달란트밖에 안 줬을까? 왜 그렇게 하나님, 주님, 주인 인색하셨을까? 그 고민을 만약에 두 달란트 받은 사람한테 상담만 받았어도 달라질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두 달란트 받은 사람한테 그렇게 말했다면 두 달란트 받은 사람 이렇게 충고했을 겁니다. 사실 나도 비슷한 고민이 있습니다. 나는 두 달란트 받았는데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을 볼 때마다 얼마나 비교의식이 생기고 열등감이 생긴지 모릅니다. 주인은 너무나 인색하구나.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한 게 무엇인가 오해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인이 나에게 믿고 맡기신 두 달란트와 또 주인을 알고 살아온 모든 세월들을 종합해 볼 때 주인은 내게 인색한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 마음의 생각들을 극복하고 장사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이런 말을 했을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주인하고 직접 소통을 못한다고 할지라도 동료들을 통해서도 주인에 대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는 배울 수 있는 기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고 가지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게으름이죠. 다음 주일까지 교회에서 신앙 강좌와 훈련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나셔야 됩니다. 성장반은 바로 첫 주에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또 웨이팅 리스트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우리 제자훈련은 성장반을 수료하신 분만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거 신청할 때 꼭 마지막 날에 신청하시는 분이 계세요. 누가 더 안 하나, 또 누구랑 같이 해야 되나. 여러분, 그렇게 주저하지 마시고 항상 시작할 때는 가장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성경이 읽어지는요, 성경 전체를 개관하는 공부입니다. 여러분, 제가 25분 30분 정도 주일날 설교하잖아요. 이거는 제가 성경에서 발견한 것에 10개 중에 9개를 떼내고 하나만 시간상 간략하게 전하는 거예요. 어성경 읽어지는 강의를 들으면요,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전체 맥락 속에서 여러분 알 수 있습니다. 많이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또 커피 브레이크는요, 모여서 커피 마시는 게 아닙니다. 소그룹으로 모여서 요나서를 함께 읽고 묵상하고 나누는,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려운 모임이 아닙니다. 여러분 또 많이 신청을 해주시고요. 그 외에도 마더와이즈와 성경 통독과 MIP 어머니 기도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나셔야 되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 마땅한 삶을 살아가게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마땅히 살아야 될 삶에 필요한 것은요, 적은 일에 대한 충성입니다. 3번 함께 읽겠습니다. 적은 일에 대한 충성. 앞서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살아야 될 삶에 필요한 것 두 가지 말씀드렸죠. 첫째는 청지기라는 정체성이었습니다. 지금 내 손에 있는 모든 것들 내 것이 아닙니다. 잠시 맡기신 겁니다. 조금 많이 들고 있다고 우쭐할 필요 없고요. 조금 적다고 해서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청지기는 청지기일 뿐이에요. 이 청지기라는 정신이 있어야, 정체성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거예요. 둘째, 마땅히 살아야 될 삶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지식이 없어서 망합니다.
하나님 아는 지식이 자라지 않으면 세상이 두렵습니다. 때로는 주님이 원망스럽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고 항상 배우기를 힘쓰십시오. 신앙 강좌 훈련을 통해서 또 다락방과 석회와 여러 모임을 통해서 서로를 통해서 하나님을 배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땅히 살아야 될 삶에 필요한 것은 적은 일에 대한 충성이에요. 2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여기서 주인은 5달란트 남긴 자에게 말합니다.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주인은 동일한 말을 2달란트 남긴 자에게도 이야기합니다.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충성입니다. 안식월을 보내면서 지난 7년간의 사역을 한번 스스로 평가해 보았습니다. 평가라는 것이 결국 눈에 보이는 것을 계산하게 되더라고요. 몇 명을 훈련시켰고 몇 명이 등록했고 다락방 참석 비율이 어떻고 주로 뭐 이런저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주님은 다른 말씀을 하세요. 내가 충성하였느냐. 주님은 우리의 능력을 보시지 않고 우리의 충성을 보십니다. 지난 7년간의 사역을 이런 관점에서 살펴보니까 제 능력은 조금 커진 것 같아요. 제 능력은 조금 커졌는데 나의 충성도는 조금 약해질랑 말랑 그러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인생에 지금 능력을 구하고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죄송하지만요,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은 능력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능력이 많으세요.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신 분이 아닙니까? 주님께 필요한 자는 능력자가 아니라 충성하는 자입니다. 구약성경의 모세를 보십시오. 능력이 많을 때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어깨에 힘이 빠지고 순종하고 충성할 준비가 되었을 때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충성은 어디에서 준비됩니까? 적은 일에 충성하라 그랬죠. 적은 일에서부터 준비가 되는 거예요. 큰 일을 맡기고 큰 미션을 맡기면 누구나 다 열심히 합니다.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나 작은 일을 맡기면 천차만별입니다. 한 은퇴한 대통령에게 아이들이 질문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대통령이 될 수 있습니까? 아이들이 질문했습니다. 그 전직 대통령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작은 일을 잘해야 한다. 집안일을 잘하면 동네에서 일을 맡긴다. 동네 일을 열심히 하면 도시의 일을 맡긴다. 그렇게 점점 더 큰 일을 맡긴다. 언제나 맡겨진 작은 일에 충실해라. 무릎을 탁 치게 하는 말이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 맡겨진 작은 일이 무엇입니까? 가정주부로서 가사 일을 하고 자녀를 돌보고 계십니까? 직장에서 맡은 업무를 감당하고 계십니까? 우리 학생들은 공부하고 있습니까? 교회에서 직분과 봉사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는 일의 대부분의 일은요, 굉장히 작은 일입니다. 일상적이고 누가 알아주는 일이 아닙니다. 근데 바로 그 일에 최선을 다하면요, 그 일에 죽게 하듯 하면요, 하나님은 바로 그 순간을 기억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왕 다윗 왕은요, 언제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이 될 제목으로 보신 줄 아십니까? 시편 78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다윗이 자신에게 맡겨진 양을 잘 치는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이라는 양떼를 맡길 결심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적은 일에 충성해야 되는 거죠. 제가 이번 안식월 기간 중에 서울 온누리교회를 탐방을 했습니다. 평소에 정말 한번 가보고 싶었던 교회였습니다. 근데 제가 주차장에서부터 은혜를 받았어요. 주차보원들이 얼마나 그렇게 친절한지를 몰라요. 또 교회 들어서 예배를 드리니까 강단에서 찬양팀과 성가대가 회중을 향해서 함께 서서 찬양을 하는데 100여 명의 그 얼굴들의 미소가 너무나 행복해 보였습니다. 찬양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제가 거기서 발견한 것은요, 성도들이 자신에게 맡겨진 그 작은 일에 충성한다는 사실입니다. 주차 봉사자들은 누가 그것을 알아줍니까? 그러나 그 작은 일을 죽게 하듯이 충성하고 찬양을 내 달란트와 내 것으로 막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찬양을 충성스럽게 올려드리는 그 작은 것 하나하나가 모이니까 한국교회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거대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죠. 하마터면 그 교회에서 예배드리다가 등록할 뻔했습니다. 돌아오면서도 다짐했습니다. 하나님, 저도 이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성도들을 심방하고 훈련하고 설교합니다. 작은 일들입니다. 제 시선은 비록 한국교회 세계교회의 부흥을 꿈꾸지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작은 일들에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3월입니다. 학생들은 새 학년으로, 교회에서는 다락방과 각종 모임들이 시작이 됩니다. 또 계절로서는 새로운 봄이 시작됩니다. 적은 일에 충성함으로 그 모든 출발들 속에서 하나님 앞에 마땅히 살아가야 될 삶의 향기로운 삶의 예배자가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